걸어가, 걸어가. 뛰어, 뛰어, 뛰어.
걸어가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간다. 간다. 막 뛰어가야 돼.
뛰어봐. 일어서서 뛰어봐, 친구야. 뛰어.
좀 냅둬봐. 좀 더 냅둬봐. 막 걸어가야 돼.
리오야, 걸어, 걸어. 뛰어. 계속 와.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설명해줘야지 어떻게 하는지.
어디 났다? 찍었다?
어떻게 하는지 설명해줘야지.
어디 났다? 입을 깍 물고 울거나. 오케이. 준영이 이모, 준영이 이모, 사랑해요.
엄마는
똥! 엄마 사랑해요. 똥!
똥은 왜 하는 거야, 똥은?
아, 이건
이모 안, 이모들 안녕해. 빨리.
아, 하기 싫다.
안녕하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 해. 경복이 이모, 초롱이 이모 안녕히 주무세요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비오 때문에 못해요.
안.
비오야, 재밌어요? <laughs> 가자. 아!
찍었어?
아니.
이모들 내일 봐요.
빠이빠이.
바이바이. 그럼, 그럼 어떻게 잡아먹어? 한 번에 잡아먹지 않고 그냥 작전을 짜는 건데? 난 못 잡.
내가 커가지고 내가 운전할 수 있게 되면 어, 엄마 비 올 때랑 눈 올 때 데리러 갈 거야.
항상.
항상.
약속.
약속 꼬리 걸고 싸싸인. 안 지러워 죽겠다, 내 이발.
엄마 사랑하다고 하면 해.
사랑해.